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네, 그 영상을 찍기에 앞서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 예, 저는 항상 틀림을 밝힙니다. 태어나서 완벽히 맞은 적이 거의 한 번도 없어요. 뭐 학창시절에 시험만 해도 무조건 한 문제 이상은 틀렸거든요. 삶의 극히 일부분인 시험에서도 계속 틀리는데 어떻게 다른 부분까지 제가 다 완벽하게 맞을 수 있겠어요? 다른, 다른 부분이야 당연히 틀리고 있고, 틀릴 수 있고, 네, 틀릴 것이고, 이런 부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틀림을 받아들인 거는 제 몫이고, 고치는 것도 제 몫이고 제 판단입니다. 저는 제 소신대로 살려고 합니다. 소수의 비판이 두려워서 제 의견을 말하지 않는 거는 좀 아니라고 봐요. 아무 의견도 내지 않고 적도 편도 만들지 않기보다 제 의견을 그냥 솔직하게 내고 적이든 편이든 그냥 만드는 것이 제 삶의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네, 영원회귀. 영원회귀 또는 같은 것의 용원. 이것은 이제 니체 철학에서 볼 수 있는 근본 사상의 하나로, 뭐 똑같은 것이 그대로의 형태로 영원에 돌아가는 것이 삶의 실상이라는 것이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것이 뭐 긍정하는 것이다. 삶을 긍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 뭐라는지 모르겠거든요. 예, 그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이제 구체적인 예시로 들면은 제가 뭐 이천십팔 년 뭐 칠월 이일 뭐 오전 일곱 시경 헬스장에 가서 하체 운동을 했다. 근데 대충 했다. 이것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죽어서 태어났어도 다시 이천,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오전 일곱 시에는 하체 운동을 대충 할 거라는 거예요. 또 다시 태어나서도 이제 이천십팔 년 칠, 칠월 이일 오전 일곱 시가 되면 이제 하체 운동을 대충 할 것이라고요. 이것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거예요. 예. 그게 그냥 영원회귀 사상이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 이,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이건 어차피 니체가 문학적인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갖고 문학, 거의 문학 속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체계적인 의미를 찾기는 힘들어요. 네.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기독교 믿는 사람들 있죠. 불교 믿는 사람들 있죠. 그런 식으로 이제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을 그냥 자신의 모토, 신념으로 삼는 거예요. 저는 이제 기독교나 불교도 아니고 이제 종교가 없는데 무교란 무교인데 이런 이제 니체 영원회귀 사상을 좀 모토로 살고 있는 편이에요. 이것을 제가 왜 모토로 삼았는가 이야기하자면은 이제 방금 한 거랑 좀 중복될 수 있겠는데, 이 순간이 예를 들어 영원히 무한하게 계속 반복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 순간에 누워가지고 대충대충 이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요?
이 대충대충 이 시간, 이 순간을 보내면은 또 이래 죽어서 태어났으면은 이렇게 또 다시 뭐 꼭 죽어서 태, 다시 태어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긴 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반복된다고요. 영원히 이 순간은 그럼 난 대충대충 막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욜로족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왜 싫어하냐면은 아니 한 번 사는데 그럼 제대로 살아야지 뭘 자기 하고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건 좋아, 좋아요. 근데 욜로라고 이렇게 주장하면서 뭐 약간 퇴폐적으로 살다, 산다든가 뭐 쾌락에 빠져 산다든가 뭐 한 번밖에 안 사는데 그냥 뭐 오늘 뭐 마시고 죽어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정확한 의미는 모르, 모르, 모르긴 하지만 욜로에 대해서 아무튼 그렇게 살아가는 욜로족도 있잖아요. 그런 족은 되게 좀 안 좋게 보이더라고요. 뭐 아무튼 잠깐 딴, 딴 이야기로 샜네요. 그러니까 이 순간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생각, 신념으로 살아간다고 가정을 하면은, 네, 지금 누워서 티비 보고 대충대충 사는 거 안 된단 말이죠. 네, 트랜스지방 가득한 감자칩 씹어 먹으면서 누워가지고 이제 뭐 예능 프로나 보면서 뭐 실실 웃고 있는 거, 이게 영원히 반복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으면 인정합니다. 그러면은 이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을 따르지 마세요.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게 이 순간이 영원히 무한히 반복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와, 이거 뭐든지 지금 당장 해야겠다. 내일로 일도 미룰 수가 없어요. 영원히 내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지금 이 순간에 딱 해야 돼요. 아, 공부를 내일부터 해야지, 이런 생각은 무한히 반복된다니까요. 무한히 내일부터 한다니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당장 해야 돼요. 뭐를 열심히. 그것도 대충 하면 대충대충 하는 것도 무한히 반복된다고. 열심히 하면 열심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도 그게 무한히 반복된다고. 예. 그래서 진짜 이게 마법 같다니까요. 굉장히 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은 모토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순간에도 이 순간이 영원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열심히. 이왕이면 또 기분 좋게 하면 좋겠죠. 운동도 마찬가지. 영원히 반복되는데 대충 할 순 없지. 대충 하면 나 영원히 대충 이거 반복되는 건데 그럴 수 없지. 그러면 또 예를 들어 좋은 일이 있다. 기분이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은 이것이 영원히 무한히 반복될 거니까 이왕 기분 좋은 거 더 기분 좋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반대로 이제 기분이 나쁜 일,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기분 나빠하고 있으면 이것, 이것이 또 영원히 무한히 반복될 거 아닙니까? 그럼 빨리 이걸 극복하고 어 이제 좋은 기분으로 좋게 받아들이는 거죠. 아, 부정적인 일이 있더라도 아, 이게 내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겠구나. 아, 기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이런 기분이 무한히 반복된다는 거죠. 굉장히 실용적이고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사상이에요.
이 반면에 이제 제가 기독교랑 불교를 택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도 좀 더 이야기할게요. 그러니까 니체 사상을 기독교랑 불교랑 대비해서 이해하면은 굉장히 더 쉽거든요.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간들이 원죄가 있다. 예, 원죄가 있다라고 얘기하죠. 예전에 아, 얼, 얼마 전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옛날에 아담과 이브가 이제 선악과를 따먹지 않습니까? 예, 신이 먹지 말라 했는데 그거 먹었잖아요. 그래갖고 신이 그때부터 우리를 의심해요. 우리를 믿지 않아요, 인간을. 인간을 믿지 않고 계속 시험에 빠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삶은 힘들어요. 옛날에 우리가 선악과 그거 좀 따먹었다고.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뭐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그 과일 좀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그런데 그래가지고 우리는 원죄가 있다. 예전에 선악과 따먹지 않았냐. 어, 그것 때문에 우리는 계속 이렇게 기도하고 참회하고 시험에 들면서 살아야 돼요. 왜냐면은 신이 우리를 믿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죄인이고 이것을 기도하고 항상 반성하고 참회하면서 살아야지 이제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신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런 생각도 도움이, 이런 것을 믿고 산다는 것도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이미 죄인이니까 항상 겸손하게, 겸허하게, 어, 매사에 나쁜 짓 안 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 모토는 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저는 지금 이번 생을 살면서 이, 세, 이 생을 긍정하고 이 순간을 긍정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제가 태어나자마자 죄인이라는 그런 의식을 갖고 살아야 된다. 이거는 좀 제 마음에 들지 않았고 저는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불교는 반면에 윤회사상이라는 게 있죠. 어찌 보면 좀 비슷하죠. 이제 죽어서 또 뭐 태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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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 뭐 죄가 있으면은 잘못한 게 있으면은 또 다시 태어난다. 이런 거거든요. 이제 불교에 따르면 삶은 고통이죠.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은 다시 태어나야 돼요. 예. 근데 죄를 안 짓고 뭐 해탈하고 업보가 업보를 아, 지어줄 수 있는 지을 수 있는 일을 안 했다. 뭐 잘 살았다. 어, 참회도 하고 막 해탈해가지고 아무튼 어, 경지에 올랐다. 이러면 이제 윤회를 다시 태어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예. 그게 선택받는 거잖아요. 다시 태어나지 않는 것이. 그죠? 그러니까 삶은 고통이고 안 좋은 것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좋은 일을 하면, 잘 하면은 다시 안 태어날 수 있게 해줄게. 이거는 근본적으로 삶을 부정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제, 제 생각이랑은 전혀 반대죠. 저는 이 삶이 좋고 어떻게 하면 긍정적으로 더 발전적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하는데 어떤, 어떤 종교나 어떤 사상을 갖고 살면 좋을까요? 이런 고민을 해가지고 뭐 여러 철학자들 책도 읽어보고 여러 종교 공부도 조금씩 해보고 하니까 뭐 그나마 제일 맞는 게 니체 정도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